피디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거 들으셨어요? 전화 받으셨어요, 피디님? 김지수 주무관님한테 전화 왔던데 저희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요?
응.
왜요?
저야 모르죠. 아, 날씨도 추운데 왜 들어오라고 하시는 거야? 빨리 오세요, 피디님. 저만 가는 거 아니죠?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laughs> 아니, 주무관님 지금 무슨 업무 보고 계셨어요?
저희 연말에 남은 축제가 천북 굴축제, 뭐 대천 겨울바다 사랑축제 등이 남아 있는데요. 이런 축제들을 어떻게 홍보해야 좋을지 그런 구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홍보실은 말 그대로 그 홍보의 최전선에 있는 부서거든요. 그래서 시정 소식을 모를 수가 없어요. 전체적인 시정 소식을 다 알고 그에 맞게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또 저희 통신팀이라던가 전산팀도 같이 있어서 이제 시청에 없어서는 안 될 <laughs> 그런 중요 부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왜 부르신 거예요?
유튜브 구독자 수가 9,800명이 넘었어요.
네.
지금 10,000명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내년, 내후년 10만 명을 바라보기 위해서 <laughs> 더 새로운
<laughs> 아, 잠시만.
아이디어를 좀 주세요. 아, 근데 저는 그런 건 좋았어요. 약간 소상공인이라던가 아니면 약간 유명한 영화 패러디해서 너무 옛날?
어이가 없네, 이런 거.
아, 목마르다. 저희 커피 한 잔도 안 주시네요.
아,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는 파격적인 게 있어야 된다고.
시청 앞에 텐트라도 치고.
구걸, 구걸, 구걸.
어디 끌려갈 것 같은데요?
여기 앞에 경찰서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방금 겨울 얘기했으니까. 여름엔 뭐 하고 싶으세요?
이제 저희 바다에서 즐길 수 있는
섹시 컨셉. 파격적으로 아나운서가 되시는 겁니다.
재밌겠는데요? <laughs> 아, 이때는 내가 좀 진짜 보람됐다.
제가 SNS 운영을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좋아요 수나 댓글 수가 많을 때, <laughs> 제가 올린 글에 그런 반응이 좋을 때 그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하이 큐!
안녕하세요. 보령시청 홍보미디어실 김지수입니다.
잘한다!
제가 오늘 맛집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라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면발이 너무 쫄깃쫄깃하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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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어디 가시게요?
그런 멘트는 사장 전용이야, 알바생. 넌 나 없을 때 땡땡이 치고 놀면 돼.
어디 가시게요, 사장님?
그런 멘트는 사장이나
어디 가시게요, 사장님?
그런 멘트는 사장이나 하는 거야, 알바.
어디 가시게요, 사장님?
그런 멘트는 사장 전용이야, 알바생. 죄송해요.
어디 가시게요, 사장님?
그런 멘트는 사장 전용이야, 알바생. 넌 나 없을 때 그냥 놀아.
에이, 사장님 안 계시다고 놀면 어떡해요, 알바생이. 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하죠.
더 열심히 일하면 사장은 몰라, 알바생. 그냥 놀아.
아까 우리 주무관님께서 보령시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알고 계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보령시에서 개최하는 축제의 개수는?
아, 이거 당연히 알죠. <laughs> 저희 12월에 굴축제와 대천 겨울바다 사랑축제가 있거든요. 요거까지 포함해서 총 22개가 있습니다.
저희 보령시청 유튜브에 지금까지 올라온 영상의 개수는?
1,900개? 앞으로 이제 더욱더 재밌는 콘텐츠와 또 시민분들께 더 도움이 되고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콘텐츠도 계획 중이니까요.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장 보령 컨텐츠 많이 봐주상 보령시청 홍보여왕 김지수. 위 사람은 보령의 다양한 소식 정보를 재밌게 알리기 위해 SNS 및 동영상 플랫폼 홍보, 운영관리에 최선을 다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보령시청 홍보실 화이팅!
보령시청 홍보실 화이팅!